정부가 지방에 있는 준공전 미분양 주택 만 채를 나중에 건설사에 되파는 조건으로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지방의 분양 경기 침체로 자금난에 허덕이고 있는 건설사들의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입니다. 2008년 이후 17년 만에 꺼내든 환매 조건부 매입 사업에 투입되는 자금은 2조 4천억 원. 이 중 정부의 추가 경정 예산에서 3천억 원, 나머지 2조 1천억 원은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의 재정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허그는 절반 이상 지어진 지방의 준공전 미분양 아파트를 2028년까지 만 가구를 사들일 계획인데 매입가는 최초 분양가의 절반 가격입니다. 이를 통해 건설사는 밀린 공사대금 등을 납부하고 이후 다 지어지면 허그의 매입가에 이자와 세금을 더한 가격으로 다시 사들여 분양하는 방식입니다. 환매 기간은 준공 후 1년 이내로 이를 통해 건설사의 자구 노력을 유도하고 분양 보증 사고를 예방하겠다는 겁니다. 부동산 PF 사업 활성화를 위한 예산도 추가로 편성했습니다. 국비 3천억 원을 출자해 1조 원 규모의 부동산 투자회사 리츠를 조성하는데 자금 조달이 어려운 사업장에 연 5에서 6%대 저금리로 토지 매입비를 지원하는 게 핵심입니다. 국토부는 초기 토지비 대출 단계에서 정부 지원책이 나온 건 이번이 처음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건설 주택 관련 추경안에 중소건설사를 위한 PF 특별보증 신설에 2천억 원, 전세 임대 추가 공급을 위해 3,200억 원도 편성됐습니다. 아울러 청년을 대상으로 한 월세 한시 지원 572억 원과 소규모 주택정비 사업을 위한 융자금 599억 원도 지원할 방침입니다.